자, 고급 강좌도 자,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해볼 작업은 자, 지금과 같이 패턴으로 저장을 하여서 뱅글 돌아가는 배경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토샵으로 넘어와서 컨트롤 키와 N 클릭합니다. 자, 저와 같이 가로의 크기는 20, 세로의 크기는 2로 하고, 자, 백그라운드의 상태는 transparent로 해서 투명하게 새 창을 열어주도록 합니다. 자, 이와 같이 아주 작은 창이 열렸습니다. 돋보기 툴 클릭하고, 자, 클릭 클릭하여서 1600%까지 크게 확대를 하여서 작업을 하도록 합니다. 자, 이와 같이 1600%로 확대한 이 패턴에다가 반씩 다른 색상을 채우도록 할 겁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반으로 영역을 잡아주어야 하는데요. 물론 대충 눈짐작으로 할 수 있겠지만, 자, 고급 강좌이니까 좀 더 정확성을 기대기 위해서 자, view를 선택을 합니다. 자, view에서 New Guide를 클릭합니다. Vertical로 체크하고, 자, 아까 우리 20으로 가로의 창을 열지 않았습니까? 자, vertical로 체크하고 포지션을 자, 10으로, 자, 지금과 같이 10픽셀로 하고 OK 하도록 합니다. 자, 그러면 이와 같이 반 딱 잘라가지고 가이드선이 나오게 된 거예요. 자, 아까 말씀드렸던 view의 New Guide도 한 번씩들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Marquee tool 중에서 사각 Marquee tool을 선택을 하시고요. New Selection과 Feather 값이 0인지 확인하고, 자, 지금처럼 사각으로 해서 영역을 잡아줍니다. 자, 가이드선이 있으니까 자, 지금처럼 반으로 나누어서 영역 잡기가 상당히 편리합니다. 전경색 클릭해서 노란색으로 선택합니다. 전경색인 노란색을 채우기 위해서 Alt키와 Delete 키를 클릭합니다. 반대편에는 빨간색을 채워볼 텐데요. 자, 이때 영역을 잡는 것이 아니라 자, 반전을 시켜주시면 되겠죠. 영역의 반전입니다. Control Shift I를 클릭하시면 자, 지금처럼 반전이 됩니다. 전경색 클릭해서 자, 이번에는 빨간색을 선택하도록 합니다. 역시 전경색을 채우기 위해서 Alt키와 Delete 키 클릭합니다. 점선의 영역을 해제해주지 않으면 다음 작업으로 넘어갈 수가 없기 때문에 컨트롤 키와 D 클릭해서 점선의 영역, 즉 다시 말해서 점선을 없애줍니다. 자, 이렇게 작업한 것을 패턴으로 저장하기 위해서 에디터 클릭합니다. Editor, Define Pattern 클릭합니다.
OK 클릭하면 자, 이 친구가 패턴으로 저장이 됩니다. 패턴으로 저장하고 나서는 이 친구는 더 이상 필요가 없으니까 닫기 클릭합니다. 포토샵의 빈 회색 화면을 더블 클릭하여서 오픈창을 열고 자, 애니메이션에 이용할 이미지 하나를 불러냅니다. 자, 저는 빨간 미니 원피스를 꺼내왔습니다. 컨트롤 키와 N 클릭해서 380에 380으로 하고 흰색으로 해서 새 창을 열어줍니다. Move Tool 선택하고 원피스를 흰색 창으로 옮겨 놓도록 합니다. 이와 같이 이미지를 옮겼는데요. 자, 패턴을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패턴을 적용할 때는 자, 지금과 같이 백그라운드를 선택을 하고 백그라운드 위에 layer가 생기게끔 종이 접힌 아이콘을 클릭하여 줍니다. 패턴을 적용하기 위해서 에디터 P를 클릭합니다. 패턴으로 지정하고 열기 버튼 클릭해서 방금 우리가 만들었던 패턴을 선택하여 줍니다. OK 하고 나오면 자, 흰색 창 위에 패턴이 적용되어 있을 겁니다. 자, 이와 같이 만들어 놓은 패턴이 아주 멋들어지게 적용이 되었습니다. 자, 아까 완작에서 보았던 것처럼 방사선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 친구한테 필터를 적용할 겁니다. 필터, Distort, Polar Coordinate를 선택합니다. 자, Polar Coordinate에 보면 두 가지 옵션이 있는데요. 자, 이때는 반드시 Rectangular to Polar로 하고 OK 하도록 합니다. 자, 그러면 이와 같이 간단하게 방사선이 만들어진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컨트롤 키와 J 클릭해서 방사선 하나를 복사를 하고 좌우로 모양을 바꾸어 주도록 합니다. 자, 이때는 컨트롤 키와 T 클릭하시면 되고요. Bounding box 안에서 마우스 대고 마우스 오른쪽 클릭해서 자, Horizontal 클릭해 주시면 좌우로 모양이 뒤집어집니다. 자, 그닥 변함이 없는 것 같지만 뒤집어졌어요. 자, 더블 클릭합니다. 자, 빨간 원피스가 또 지금 또 티가 안 나는데 얼른 조금 효과를 줘보도록 할게요. 자, 컨트롤 키와 layer 1번, 자, layer 1번, 자, 원피스를 선택을 하고요. 자, 컨트롤 키와 종이 접힌 아이콘 클릭해서 아래에 layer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Select, Modify, 바깥쪽으로 점선을 확장시켜주기 위해서 Expand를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치를 6으로 주고요.
자, 이와 같이 수치를 준 만큼 확장이 되었는데요. 이 부분에다가 흰색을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경색과 배경색의 초기화 버튼을 클릭을 해서 자, 배경색을 흰색으로 만들어 놓고요. 배경색을 채우기 위해서 컨트롤 키와 Delete 키 클릭합니다. 컨트롤 키와 D 클릭해서 점선의 영역을 해제하도록 할게요. 자, 그러니까 이와 같이 조금 표티가 나는군요. 자, 이렇게 하고 이미지 레디로 가서 방사선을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Toolbox 제일 아래에 있는 이미지 레디 아이콘 클릭합니다. 애니창 1번에는 이 카피 눈은 끄고 자, 지금처럼 방사선 2만 보이게 합니다. 애니메이션의 종이 접힌 아이콘 클릭해서 애니창 2번을 추가하고 자, layer 2번의 눈은 끄고 카피본의 눈을 켜서 보이게 합니다. 자, 현재 이미지 레디와 포토샵과 그리고 강좌 프로그램이 같이 겹쳐져서 지금 컴퓨터가 약간 버벅거리는데요. 자, 지금 시간을 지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회원님들께서 하시면 아주 정신없이 돌아가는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하시고 자, 파일에 Save Optimize As로 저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로써 초급, 중급, 고급 강좌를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동안 버벅거리는 어진이쌤 강좌 들으시느라고 수고 많으셨고요. 자, 하시는 모든 일이 다 잘 이루어지시길 바랍니다.